요즘 부산 부동산 시장은 전체적으로 바닥을 지나 회복 기운이 조금씩 살아나는 단계에 있습니다. 지난 일, 이 년 동안 가격 조정이 길게 이어졌지만 최근 들어서는 매매 거래량이 늘고 일부 지역은 시세가 반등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면서 가을 이사철 수요와 금리 인하 기대감이 맞물리며 살 사람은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다만 회복세가 부산 전역으로 고르게 퍼지는 것은 아니고 지역별 단지별 편차가 매우 큰 양극화 시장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디가 거래가 잘 되고 있을까? 최근 거래가 활발한 곳들은 공통적으로 입지가 좋은 지역입니다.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 이 세 지역은 부산 전체 시장을 이끄는 핵심 축입니다. 신축 단지나 재건축 추진 단지 위주로 매매 속도가 빠르고 가격 조정이 있었던 만큼 지금 다시 수요가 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세권 단지, 생활 인프라 좋은 곳에 지하철과 가까운 초역세권 아파트는 여전히 수요가 꾸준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 일 인 이 인 가구 중심으로 소형 아파트의 거래가 활발합니다. 역세권 단지들은 지난 오 년간 가격 방어력이 가장 좋았고 최근 상승세를 주도한 것도 이들 단지입니다. 신축 또는 재건축 추진 단지, 구축 단지는 여전히 약한 반면에 신축과 재건축 기대감이 있는 단지는 가격 방어력과 거래 속도가 확실히 다릅니다. 입주 물량이 줄어드는 시점이라 수급 측면에서도 유리한 구간입니다. 반대로 외곽 지역이나 단기간에 공급이 많이 나온 곳들은 여전히 거래가 느리고 가격 회복이 더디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시장 전체가 좋아진 것은 아닙니다. 지금의 부산 시장은 누구나 사는 시장이 아니라 살만한 단지만 선택받는 시장입니다. 인구 구조 변화, 고령화, 젊은 층 감소, 일부 지역의 공급 과잉 문제 등은 아직까지 시장의 부담 요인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역과 단지를 꼼꼼하게 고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결론은 지금 부산 시장은 이렇게 바라보시면 좋습니다. 단기 시세 급등보다는 중장기 회복 흐름. 전체 시장 회복이 아니라 입지 주거니 좋은 단지 중심 회복, 신축 역세권, 재건축 단지 위주로 거래 활발. 조정이 끝난 단지들은 수요가 다시 붙으며 반등 신호. 손님께서 관심 있는 지역이나 단지가 있으시다면 지금 시장 흐름 기준으로 수요가 점차 경매시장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해운대, 수영동래, 이른바 해수동 핵심 삼 구는 입주 물량이 줄어들고 신규 공급이 거의 없는 상황이다 보니 정상 매매 시장에서는 매물이 귀하고 가격은 쉽게 내려가지 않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실수요자와 투자자들이 매매는 너무 비싸고 그렇다고 기다리기엔 입지 좋은 곳 매물이 없다는 이유로 경매시장으로 눈을 돌리는 흐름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즘 해운대 수영동네 지역은 경매시장에서도 경쟁이 매우 치열합니다. 실제 최근 육 개월 동안 이 지역의 특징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해수동은 새 아파트 공급 자체가 제한적이라 기존 단지의 가격이 쉽게 떨어지지 않고 실거주자들은 대체할 만한 물건을 찾기 어렵습니다. 이로 인해 경매에 나오는 물건에 자연스럽게 수요가 몰립니다. 예전에는 경매가 싸게 사는 시장이라는 인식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감정가 자체가 높고 입찰 경쟁이 붙으면서 실제 낙찰가가 시세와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높은 경우도 나옵니다. 특히 해운대 수영동네는 시세 회복 속도가 빠른 편이어서 경매 가격도 그 흐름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투자자들이 부산 핵심 입지를 찾아오면서 입찰 인원이 자연스럽게 늘었고 경쟁이 붙으니 낙찰가도 같이 상승하는 구조입니다. 부산 사람은 못 사고 외지 투자자가 가져간다는 말이 요즘 해수동 경매장에서 실제로 체감될 정도입니다. 과거에는 매매 가격이 경매 가격을 이끌었지만 최근에는 반대로 경매 낙찰가가 매매 가격을 끌어올리는 사례도 생기고 있습니다. 특히 인기 라인, 고층, 조망 좋은 타입은 입찰가가 감정가 대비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에 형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리하면 지금 시장 흐름은 이렇습니다. 매매 시장은 멈춰 있고 경매 시장은 움직이고 있다. 해수동은 입주가 부족하고 수요가 많아 경매 가격이 오르고 있다. 가격이 조정되는 시기를 지나면서 부산 핵심 지역은 다시 수요가 붙는 회복 구간에 들어섰고 그 신호가 제일 먼저 나타나는 곳이 바로 경매시장입니다. 입찰 경쟁이 붙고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단순히 투자 때문이 아니라 좋은 입지는 결국 다시 오른다는 것을 시장이 먼저 반영하는 것이죠. 해운대, 수영동네 같은 핵심 입지의 경매는 싸게 사는 시장이 아니라 좋은 물건을 먼저 확보하는 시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입찰가 설정, 권리 분석, 명도까지 정확하게 판단해야 하기 때문에 저희 플러스 법원 경매에서도 이 지역 물건은 특히 선착순 단 한 분만 모시고 전담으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시면 해운대 수영동네 중 관심 있는 단지를 말씀해주시면 최근 입찰가 흐름과 향후 예상 가격까지 바로 정리해드릴게요.